안녕하세요. 캡맘TV 캣맘입니다. 오늘은 남구 먹튜브 촬영을 위해서 남구에 있는 맛있는 라면집을 방문할 예정인데요. 구름도 이쁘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드라이브를 가는 기분이에요. 남구의 명물 해넘이 전망대와 사랑의 다리도 보이네요. 텐코쿠에 도착을 하였는데요. 앞쪽 주차 자리가 넉넉하지 않아 둘러보시고 주차를 하는 쪽이 좋으실 것 같아요. 안으로 들어와서 키오스크를 이용하여 주문 후 자리를 잡으면 되는데요. 저희는 텐코쿠 라면에 계란을 추가하였고요. 돈코츠 라면 하나, 그리고 소고기 덮밥인 규동을 주문하였습니다. 가게 안쪽은 일본에 온 것처럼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예쁘게 꾸며져 있었어요. 와, 드디어 주문한 음식이 나왔어요. 여기서 잠깐 쫄깃한 면발의 비밀 한번 보실까요? 현란한 손놀림으로 완성이 되는 쫄깃한 면발. 지금 바로 드시고 싶지 않으세요? 저는 일본 라면 속 요 야들야들한 차슈와 다시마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아삭아삭한 숙주와 차슈의 조화, 상상이 가시나요? 달콤 짭짤한 고기가 가득해서 규동은 너무 푸짐했어요. 정말 맛있어 보이죠? 1인 1메뉴를 주문하여 아이들과 함께 정말 정신없이 먹었네요. 바쁜 젓가락질 보이시나요? 마지막 국물까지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텐코쿠 국물 맛이 특이하여 다시 방문하고 싶은 맛이네요. 브레이크 타임이 있으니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남구 맛집 2탄도 기대해주세요.